한국 인터넷에서 종종 볼 수 있는 공포썰 중 하나는 심령 스팟에서 벌어진 신비로운 경험을 다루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서울 외곽의 어느 작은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이 마을은 한때 번성했던 광산 마을이었으나 광산이 폐광된 이후에는 급속히 쇠락하여 이제는 주민 수십 명만이 조용히 살아가는 곳입니다. 마을의 가장 유명한 장소는 외딴 집으로 불리는 오래된 저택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지어진 이 저택은 한때 광산 주인의 사택이었으나 그의 가족이 갑작스럽게 사라지면서 유령이 출몰한다는 소문이 돌게 됩니다. 이후 마을 사람들은 그 집을 기피하게 되었고 세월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폐허가 되어갔습니다. 몇 년 전 인기 있는 도시 탐험 유튜버가 이 외딴 집을 방문하기로 작정했습니다. 그에게는 신기루였던 이 저택은 새로운 콘텐츠를 위한 완벽한 배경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친구 두 명과 함께 촬영 장비를 챙겨들고 마을을 찾아왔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그들에게 저택에 가지 말라고 경고했지만 세 사람은 이미 모험심에 들떠 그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늦은 오후에 도착해 집안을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나무로 된 오래된 마룻바닥은 삐걱거렸고 벽에는 얼룩과 금이 가 있었으며 창문에는 먼지가 가득했습니다. 그렇게 별다른 일 없이 몇 시간이 지나고 해가 저물자 유튜버와 그의 친구들은 본격적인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집 안은 싸늘해졌습니다. 이상하게도 외부의 바람 소리는 들리지 않았고 고요한 심연 속으로 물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들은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서 무언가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됩니다. 마치 누군가 계단 위에서 피아노를 연주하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그들은 겁을 먹었지만 호기심에 이끌려 소리의 근원을 찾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이 층에 도착한 그들은 길고 긴 복도를 따라 걸었습니다. 복도의 끝에는 크고 낡은 피아노가 있었고 피아노의 뚜껑은 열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비록 그것이 어딘가 불길하게 느껴졌지만 호기심은 두려움을 압도했고 유튜버는 본능적으로 피아노의 뚜껑을 닫아버렸습니다. 그 순간 찰나의 고요 속에서 귀를 찢는 듯한 소리와 함께 복도의 모든 문들이 동시에 쾅쾅 열리고 닫히기 시작했습니다. 세 사람은 비명을 지르며 집을 빠져나가려고 했지만 마치 집 전체가 그들을 막으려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한 친구는 복도 끄트머리에서 무언가 혹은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서둘러 집을 빠져나온 후 그들은 마을 입구에 도착하자 숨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휴대폰 배터리는 모두 방전되었고 촬영한 영상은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돌아가는 차 속에서 마주한 것을 결코 잊지 못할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그 후 그 유튜버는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았고 그 경험에 대해 많은 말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와 그의 친구들은 그날 이후로도 다시는 그 마을에 방문하지 않았고 외딴 집은 그대로 잊혀진 채 시간이 흘렀습니다. 외딴 집이 전해주는 기묘한 이야기들은 여전히 마을 주민들에 의해 조심스럽게 전해지고 있을 뿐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사람들에게 두려움과 함께 오래된 저택의 신비로움을 심어주며 그 장소에 대한 전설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갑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겠지만 누가 그 진실을 완전히 알 수 있을까요? 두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지방의 작은 마을로 이사하게 되었다. 번화가에서 멀리 떨어진 산자락에 위치한 그 마을은 평소에 사람들의 발길이 드물어 조용하고 평화로웠다. 처음에는 이 평화로움이 너무나도 좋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외딴 곳에 홀로 있는 것에 대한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서서히 나를 잠식해갔다. 이사한 지 한 달쯤 되었을 때쯤 어느 늦은 밤이었다. 주변은 고요했고 나는 집에서 인터넷으로 영화를 보고 있었다. 집은 꽤 낡았지만 안락한 곳이었다. 그날 저녁 문득 찬바람이 으스스하게 불어오기 시작했다. 나는 창문이 닫혔는지 확인하고 다시 자리에 앉아 영화를 보고 있었다. 그러다 갑작스럽게 바깥에서 누군가 문을 노크하는 소리가 들렸다. 이 늦은 밤에 누가 내 집을 찾아올 리 없다는 생각에 순간적으로 온몸이 굳었다. 마을 사람들과는 인사를 주고받는 정도였을 뿐 늦은 밤에 왕래할 만큼 가까운 사이도 아니었다. 홀로 사는 나에게 방문객이 있을 리 없었다. 노크 소리는 한 번이 아니었다. 규칙적으로 또렷이 반복되었으며 그 소리는 너무 현실적이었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현관으로 가서 조심스럽게 문 밖을 내다보았다. 문에는 작은 구멍이 있었는데 그 구멍을 통해 밖을 보았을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마음을 추스르며 다시 자리에 앉으려 하는데 또다시 노크 소리가 들려왔다. 이번에는 더 세차고 확실한 소리였다. 마음이 급박해진 나는 결국 현관 문을 열기로 결심했다. 굳은 결심과 달리 문 앞에 서자 심장이 쿵쾅거렸다. 그리고 으스스한 한기가 스쳐 지나갔다. 나는 문을 천천히 열어젖혔다. 그러나 문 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 순간 지도 깊숙한 곳에서 알 수 없는 두려움이 밀려왔다. 혹시나 아이들이 장난치는 게 아닐까 생각했지만 그러기에는 시계가 이미 자정을 지나 있었다. 문을 닫으려는 찰나 순간적으로 내 발밑에 놓인 무언가가 눈에 들어왔다. 그것은 오래된 편지 봉투였다. 반신반의하며 봉투를 집어들었고 그 속에는 뜻모를 글씨로 쓰인 작은 쪽지가 들어있었다. 글씨는 알아보기 어려웠지만 몇 단어는 확실히 이해할 수 있었다. 거기에는 조심하라라는 단어가 적혀 있었다. 순간 등이 오싹해졌다. 왜 이런 경고를 내 집 앞에 두고 간 것인지, 왜 이런 밤에 노크를 한 것인지 알 길이 없었다. 그날 밤은 그 쪽지의 의미를 곱씹으며 겨우겨우 잠에 들었다.
그 일이 있고 며칠간은 별다른 일이 없었다. 그래서 나는 점차 그날의 일을 잊어가고 있었다. 그러나 며칠 후 나는 또다시 밤중에 노크 소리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더 조용하고 세밀했다. 마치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내 반응을 살피면서 문을 두드리는 듯했다. 결국 이 알 수 없는 공포와 긴장을 해소하기 위해 나는 경찰에 연락하기로 했다. 경찰은 상황을 듣더니 지역 순찰을 강화하겠다고 했고 나에게 침착하길 권유했다. 더불어 문제가 지속되면 즉시 연락하라는 말과 함께 집을 떠났다. 하지만 경찰이 순찰을 시작한 이후에도 노크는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더 빈번해지고 있었다. 나는 집에 설치된 씨씨티비로 직접 녹화를 감행하며 그 밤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확인하기로 했다. 그 다음날 노크가 다시 시작되었고 나는 그것이 감시되고 있다는 것을 알길 바라는 듯 행동했다. 그 다음 날 아침 나는 녹화된 영상을 확인했다. 대체 어떤 것이 이 사소한 시간 동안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것인지 구체적인 단서가 필요했다. 그러나 영상을 확인한 순간 나는 숨을 멎을 수밖에 없었다. 영상 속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노크 소리는 분명히 들렸지만 화면에는 그 무엇도 없었다. 마치 어떤 존재가 있을 수도 없을 만큼 신비불가사의한 일이었다. 결국 나는 이 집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나의 정신 상태와 안전을 위해서였다. 주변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했지만 아무도 믿으려 하지 않았다. 단지 폐가에서 오는 공포감 때문일 것이라며 위로했을 뿐이다. 그러나 나는 결코 그 경험을 잊지 못했다. 혹여나 그 마을을 방문하게 될 누군가에게 같은 일이 발생할까 늘 걱정스러웠다. 다시는 그 깊고 어두운 밤의 방문자를 경험하고 싶지 않았다. 그리고 내가 떠나기 전 마지막 밤, 나는 마지막으로 뭔가에 홀린 듯 창밖을 내다보았다. 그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다. 산길 저편에서 무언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었던 듯 광기 어린 노란 형체의 눈동자가 어둠 속에서 반짝였다. 나는 급히 몸을 돌려 문을 닫았다. 그리고 그 후로 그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다. 그 후로도 한동안 그날의 공포스러운 노크 소리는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지만 적어도 이제는 밤의 방문자가 더 이상 나를 찾아오지 않을 거라 믿고 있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덧 추운 겨울밤, 눈 내리는 소리에 덜덜 떨면서도 종종 인터넷을 헤매다 보면 한국의 여러 커뮤니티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공포 이야기를 찾게 된다. 그중 한 이야기를 소개하고자 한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픽션이지만 밤새도록 나를 괴롭혔던 경험이다. 그 이야기는 몇 년 전 대학생이었던 한 남자의 체험담으로 시작된다. 이 남자는 이름도 유명한 역사적 도시의 외딴 지역에 있는 작은 오피스텔로 이사를 하게 되었다. 그 오피스텔은 오래되고 낡았지만 월세가 저렴하고 학교에서 그리 멀지 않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다.
이사를 마친 첫날 밤 남자는 짐을 정리하고 피곤한 몸을 침대에 눕혔다. 그런데 한밤중쯤 갑자기 저 멀리서 여자아이의 웃음소리가 얕게 들려왔다. 처음에는 거리에서 나는 소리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져 결국 그의 방문 앞에서 멈추는 듯했다. 기묘한 느낌이 들었지만 지친 몸을 이끌어 잠들었고 다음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그저 꿈일 거라고 스스로를 달래며 넘어갔다. 하지만 그로부터 며칠 후 같은 일이 또다시 반복되었다. 이번에는 더욱더 생생하게 들려왔고 문 앞에서 누군가가 빠르게 뛰어다니는 소리와 함께 무언가 툭툭 튀어나가는 소리가 섞여 나왔다. 놀란 그는 문을 열어보았지만 복도는 적막하기만 했고 아무도 없었다. 이 일을 친구들에게 이야기했지만 친구들은 그저 남자를 농담하듯 웃어 넘겼다. 남자는 그 후로도 며칠 동안 이런 소리에 계속 시달렸다. 결국 점점 두려움에 사로잡혀 미스터리한 소리의 정체를 찾아내기로 결심하고 밤을 새워보기로 했다. 다음 날 밤 녹음기를 챙기고 방 안의 불을 모두 끈 채 조용히 복도의 소리에 집중했다. 시간은 한참을 지나 자정을 향해 가고 약속이라도 한 듯 여자의 웃음소리가 다시 들려왔다. 이번에는 더욱 침착하게 녹음기를 작동시켰고 그 소리가 멈춘 즈음 복도로 나갔다. 경첩 소리 없이 조용히 문을 열었을 때 마주한 장면은 실로 놀라웠다. 복도에 서 있던 한 소녀가 그의 눈과 마주쳤고 그 순간 희미하게 웃고 있었다. 그 소녀는 분명히 존재하지 않는 듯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렸다. 그날 밤 남자는 두려움에 잠을 이룰 수 없었고 녹음기는 그날 밤에 소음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다. 다음 날 남자는 녹음된 소리를 반복해서 들었다. 그리고 독특하게도 그 소리 사이사이에 여자아이의 목소리가 들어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여자아이는 자꾸만 여기서 놀자, 같이 가라고 속삭이는 듯한 소리를 냈다. 더 이상 혼자서는 버틸 수 없다고 판단한 남자는 주변에 살고 있는 한 친구의 도움을 받아보기로 했다. 친구는 그가 제공한 이야기와 녹음 파일을 듣고 난 후 그를 가까운 절로 이끌었다. 그곳에서 스님은 고요하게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 오피스텔이 과거 불행한 사건이 있었던 장소라는 사실을 알려주었다. 어린 소녀가 그곳에서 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그 혼이 아직도 그곳을 떠다닌다고 했다. 남자는 마지막으로 그곳을 떠나기로 결심했고 이사를 준비하며 마지막 밤에는 소녀를 위해 기도를 드렸다. 희한하게도 그날 밤에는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결국 그는 안전하게 그곳을 떠날 수 있었다. 이후 오랜 시간이 지나 친구들 사이에서는 이 사건이 가끔씩 회자되곤 했지만 남자는 그 일을 되도록 떠올리지 않으려 했었다. 그러나 가끔씩, 정말 가끔씩 그는 여전히 누군가가 재미있다는 듯 웃는 소리를 듣곤 한다고 한다. 마치 오랜 친구가 안부를 전하는 것처럼 말이다.